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모아놓은 채널 이찬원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막내 정동원을 대신해 친한 친구 황윤성이 뽕숭아학당에서 고정 멤버 되는 이유 폭로. 동원이 미안해. 제작진와의 비밀 이야기 공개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뽕숭아학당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가 트롯방 구출 프로젝트를 펼친다. 17일 방송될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에서는 트롯방을 지켜라라는 주제로 기상천외한 역대급 고군분투기가 진행된다. 뽕숭아학당을 폐교라는 위기에서 구해줄 선배 설운도와 진성이 방문해 트롯맨들과 함께 난이도 높은 미션들을 수행한다. 이날 트롯맨들은 뽕숭아학당 멤버를 6명으로 충하기 위해 김희재가 5번째 멤버로 정식 합류했다고 선언한데 이어 TOP6 막내 정동원을 대신해 황윤성이 1일 동원맨으로 전격 투입됐다. 먼저 첫 미션으로 트롯맨은 단압력 테스트인 지하판 단체 줄넘기에 도전했다. 그러나 지하판에 올라가 줄을 넘는 첫 시도에서부터 여기저기서 곡소리가 터져나오는가 하면 임영웅과 영탁은 길바닥에 주저앉는다. 또한 위기 타파를 위해 설운도와 진성이 출연해 눈길을 끈다. 설운도를 만난 임영웅과 영탁, 장민호는 트리오를 결성, 단체 군무까지 추며 삼바의 여인을 열창했다. 하지만 세 사람의 환상적인 호흡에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설운도가 갑자기 한 멤버를 향해 돌연 자기는 좀 루즈해라는 발언으로 긴장감을 높인다. 또한 탁월한 댄스 실력으로 미스터트롯 댄스 진으로 등극했던 굴욕을 겪어 웃음을 준다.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당시 준결승전 1위의 영광을 안겨줬던 조회수 1000만 돌파라는 경이로운 역주행 돌풍을 몰고 온 설운도의 보라빛 엽서를 선곡한다. 원곡자 설운도와 함께 역대급 듀엣 무대로 재탄생됐다는 후문. 제작진 측은 트롯맨들이 폐교 위기에 빠진 뽕숭아학당을 구하기 위해 열과 성을 다해 분투했다며 설운도, 진성과 더불어 다양한 역대급 무대들로 풍성한 볼거리를 안겨줄 트롯방 구출 프로젝트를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17일 오후 10시 방송. 트로트 가수 김희재와 이찬원의 웹예능 플레이리스트가 정규 방송으로 편성돼 첫 방송된다. 미스 플레이리스트 측은 지난 16일 김희재와 이찬원의 MC 데뷔작인 만큼 앞으로 어떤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성장해 나갈지 기대해달라고 하며 다채로운 콘텐츠를 선보인다. 주제는 설 연휴 피로가 사라지는 노래, 꿀잠을 부르는 노래, 듣기만 해도 해외여행 보내주는 노래 등 다양하게 구성된다. 플레이리스트는 지난해 크리스마스에 처음 공개된 후 유튜브 누적 조회수